무리한 투자를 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원당의 애동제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을사년 하반기를 보내셔야 되는 용띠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네.
용띠분들 일단 하반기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용띠분들 선생님 느끼신 성향이 좀 어때요?
아, 용띠분들의 성향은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은, 어, 때로는 또 조그만 일에도 문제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네.
어, 고집도 강하고 또 내 것에 대해서 애착심이 강한 편이에요.
네.
예. 그리고 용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보면은요, 어, 하반기에 들어와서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들어오고 큰 수익보다는, 어, 차곡차곡 모이는, 모인 것도 좋고 금전에 재물도 들어오고 운, 운이 들어와요.
음. 네. 네.
그리고 연애운도 들어옵니다.
네네. 네네네.
예.
그러면은 이 금전이 차곡차곡 쌓인다는 게 안정을 찾아간다?
네, 안정, 네, 안정적으로 찾아갈 것입니다.
금전운이 좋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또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또 필요한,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또 받는 것도 좋은 생각이라고 합니다.
네. 음, 좋습니다. 그럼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마라.
네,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어, 용띠분들이 그러면은 남은 하반기에 조심해야 될 게 무리한 투자예요?
네. 용띠분들 하반기에는 무리한, 무리한 투자를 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이 용띠분들이 이제 또 남은 하반기 마무리 잘 하셔야 되는데, 이 시청하신 용띠분들에게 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용띠분들 힘내시고 몸 건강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어, 하반기에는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걸로 봅니다. 여기까지 소원당 애동제자였습니다.